멋있습니다. 저희는 여기 구장 노랑노랑한 집가 있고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뽀기예요. 야, 오늘은 전라도 순창군이랑 담양군 사이에 있는 강천산에 왔습니다.
오늘도
여기도 단풍으로 꽤 유명하더라고요. 강천산은 1981년도 첫 번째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었다고 합니다. 이 계곡을 따라서 딱 단풍이 얼마나 들었는지 멋진 단풍 구경도 하시고 전망대도 있다고 하니까 현수교, 멋진 현수교도 건너고 전망대도 보고 강천산을 최단 코스로 한번 갔다 와 보겠습니다. 출발할게요. 저희는 밑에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왔는데 여기가 제일 입구 주차장인가 봅니다. 물들기 시작하는데 너무 예쁘다. <laughs> 야, 개인 5,000원입니다. 5,000원.
5,000원이야?
응, 5,000원인데 여기도 순창군 상품권을 2,000원. 2,000원을 돌려줍니다.
저번에도 내가 다 썼지.
커피 한 잔 마셔야겠어요. <laughs> 오늘 저희가 갈 코스는 쭉 따라 올라갈 거예요. 계곡을 따라 올라가서 제2호수에서 홍제봉, 강천산, 깃대봉 거꾸로 이렇게 내려오겠습니다.
좋아.
계곡을 먼저 탈게요. 코스로는 이 코스 8.7km 한 4시간 코스인데 가겠습니다. 출발! 갑시다.
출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내도 하나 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야, 강천산 국립공원 관광 안내도를 받았습니다. 아주 아담하고 아주 예쁜 계곡인데
여기도 봐. 드문드문 이제 물 든다.
입구 쪽은 아직 물이 덜 들었습니다.
중간에 들어가고 있지.
네, 오늘이 10월 28일인데 아직 물이 조금 덜 들었습니다. 자, 첫 번째 볼거리 병풍폭포입니다. 와, 멋있네요.
오! <laughs>
<laughs> 와, 뒤에 병풍폭포가 너무 멋있다.
병풍 폭포를 바라보면서 난 안 보여.
네, 갑시다. <laughs>
난 안 보여.
와, 멋있네요. 병풍폭포 쪽에 단풍이 예쁘게 물들기 시작하네요. 와, 멋있습니다. 이야, 시원하다, 물줄기가.
이야, 시원하죠?
물 들었어.
물이 예쁘게 들기 시작하네요.
랄랄랄랄라.
너무 예쁘죠? 계곡이 너무 아기자기하게 예쁜 것 같아.
이거 봐. 아, 예쁘다.
강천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애기들 있는 게 예쁘다.
여기 오른쪽으로 가면 깃대봉. 대체로 깃대봉으로 올라서 강천산을 찍고 계곡으로 많이 내려오는데, 저희는 구장군 폭포 계곡을 먼저 가서
산에 뒤에 탈.
거꾸로 내려올게요. 산책하기 아주 좋은 길이네요. 여기가 개울이 너무 순해서 걷기가 너무 좋아요. 예쁘죠? 물이 너무 깨끗해. 계곡이 너무 부드러워요.
바위도 너무 예쁘고 위에 바위도 있고.
천산 일주문 지나갑니다. 강천사 지나가겠습니다. 강천사는 선운사의 말사이며 신라시대 때 도성국사가 지어진 지원절이라고 하네요. 좋은 산책로는 일단 접어두고 현수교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왕자봉.
응?
왕자봉 쪽으로 가면 갈 거예요.
왕자봉 현수교 출발.
오, 현수교. 이야, 멋진데? 자, 전망대 먼저 보고. 이야, 멋있네요. 이야, 이야. 와,
아이고야, 산에 다 단풍이 들기 시작하네. 오,
이쪽 라인 너무 예뻐요.
엄청 예쁘다.
이쪽 라인 되게 예쁘다. 그죠?
완전 단풍 들었는데.
와, 들기 시작하네요. 완전히 들진 않았고.
아직 은행 파란 게 많아.
이야, 현수교 건너갑니다. 무섭네요. 이야. 오, 많이 흔들리는데?
좀 흔들리는데.
봐봐요. 흔들리잖아요.
재밌는데.
흔들리죠? 재밌어요. 많이 흔들려요.
아니, 안 흔들려요. 아, 밑으로 단풍이 여기는 예쁘게 돼 있어.
네. 와, 뭐 이래, 현수교가. 야, 예쁘긴 하네요. 저희는 구장군 폭포 쪽으로 가겠습니다. 현수교를 건너와서 구장군 폭포 쪽으로 갑니다. 반대편에도 내려오는 길이 있네요. 우리는 내려오는 길이 없는 줄 알고 돌아왔는데 내려오는 길이 있습니다. 돌아 안 오셔도 돼요.
이런 허무할 수가.
<laughs> 그러면 건넜을 건데.
그지? 한마디가 오도방이나 때렸구만.
와, 멋있네요. 이야, 뭔가 오! 이야, 멋진데. 이야, 뭐야, 뭐야. 이리 멋진 곳이 있다니. 정말, 정말.
가까이 가서 봐야 돼. 여기서 못 내려가나?
정말 멋지다. 와. 이야, 저쪽에도 폭포가 있습니다. 너무 예쁘다.
이거 구장군 폭포 맞아요.
그래, 맞아요. 구장군 폭포가 인공폭포라고 하네요. <laughs>
인공으로 이렇게 멋있게 만들었어?
그러니까 믿기지가 않네. 인공폭포 맞아? 확실한 거야? 야, 저희는 계곡은 여기까지 타고 형제봉 삼거리 쪽으로 올라갈 거예요. 오른쪽으로 올라갈 거예요.
이리 가면 호수가 있다고?
네.
오, 신기한데.
<laughs>
형제봉을 향해서.
강천 저수지 옆으로 갑니다. 이제 본격 등산길입니다. 숲길이에요. 아, 밑에 예, 강천 제2 강천 호수입니다.
탄다.
옆길로 걸어가요. 와, 좋다.
형제봉 1.4km나 남았네요. 이제 갑시다.
우리가 이어서 이리 올라가.
네. 여기 단풍은 노랑노랑하니까 예쁘네. 노랑노랑하니까 예뻐요. 여기가 조망, 드디어 조망을 할 수 있는 곳이 나옵니다. 와, 멋있긴 하네. 여기가 조망점이구나. 야, 날이 흐리죠?
이거 도망쳐야. 오! 건너편에 여보 많이 들었다.
저기 들기 시작하죠. 한숨 쉬어가는 장소야.
딱 의자인데. 너무 좋은데.
와, 여기까지 힘들게 올라왔거든요.
오, 좋아.
가파르게 올라와요, 가파르게.
숨도 안 쉬게 가파르게 올라와요. 숨 쉴 틈을 안 줘요.
그러니까요. <laughs> 여기서 숨 한번 쉬고 다시 올라가야죠.
호수도 보이고.
여기가 형제봉 삼거리인가 봅니다. 삼거리에 왔고요. 여기서 갈라지네요. 송락바위, 북무 왼쪽으로 가시면 되고, 저는 크게 한 바퀴 도는 코스죠. 저희는 왕자봉 1km 남았네요. 와, 뒤에 봐, 멋있죠? 봐봐요.
이것도 수령이 엄청 오래됐다, 그지?
네. 저희는 왕자봉, 강천산 정상이죠. 왕자봉 1km 정도 남았습니다.
사람주 나무 단풍이 예술이지.
예, 여기 약간 빨갛게 물드는 게 사람주나무 단풍이에요. 이 노란 건 잘 모르겠네. 비슷한 것 같은데.
근데 이름을 우리가 나무 이름을 다 모르니까.
아, 나무가 너무 예뻐서.
진짜 예쁘게 물든다, 이거.
이봐요. 단풍도 노랗게 물드는 것도 있구나.
말 그대로 천연 색깔 아니야?
제1형제봉 호남정맥이랍니다.
와, 여기. 오,
565m. 왕자봉은 0.79m네. 아주 걷기 좋은 숲길이에요.
이 길 너무 예뻐요.
아, 전형적인 가을 느낌 착착 나는 그런 길입니다. 저희는 왕자봉. 왕자봉이 강천산이죠. 강천산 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와서 깃대봉 삼거리 쪽으로.
갈 겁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현수교를 갔다 왔기 때문에 네, 산을 타고 내려갈 거예요.
그렇지.
자, 일단 강천산 정상 왕자봉이니까 강천산을 갔다 와야죠. 200m입니다. 200m. 강천산 정상 다 왔습니다.
아따.
여기서 강천산을 바로 내려갈 수도 있고요. 와, 뒤에 단풍 봐요. 너무 예쁘다 언니.
어디?
요쪽에요.
우와.
여기요.
왕자봉.
강천산 왕자봉 돼 있네요.
강천산 공주봉.
공장.
표정이 또 썩어 들어가는구만.
<laughs>
썩어 들어가.
저희는 다시 깃대봉 쪽으로 갑니다. 길이 너무 편한데요.
응.
그 잠깐 힘들게 올라온 30분 정도 빼고 너무 편한 길입니다.
좋은 식길이죠.
네.
단풍 물드는 거 봐가면서 그러니까 기분 겁나 좋다.
너무 예쁘다.
노랑노랑하고 빨갛고. 다 들었어.
너무 예쁘지?
아래쪽에는 안 그래도 위에는 들은 것 같은데 너무 예쁘지 않나?
이쪽으로도 봐봐요.
화려하다 화려해. 눈이 즐겁다, 눈이 즐거워.
이야, 여기가 깃대봉이래요. 깃대봉이지만 다른 비석 정상석은 없고요.
그러네.
아, 관리사무소까지 2km 남았습니다. 갑시다.
가요 가요.
길이 너무 좋아서 와,
금방 순삭 지나간 거야.
강천산은 그냥 가볍게 등산하기 아주 좋은 산인 것 같네요.
단풍도 보고
단풍 구경도 하고 가볍게 산행하실 분은 강천산 추천합니다.
눈이 즐겁다. 야.
눈도 즐겁고 피로도도 조금 덜하고 걷기도 좋고 그래요. 여기 관리사무소까지 1.23km 남았는데 여기 한 1km 정도가 아마 가파르게 내려갈 것 같답니다.
응.
가파르게 내려갈 것 같아요. 여긴 등산은 없고요.
열심히 가봅시다.
네. 이렇게 산이 그렇게 높은 산이 아니라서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 병풍폭포 있는 쪽에 왔습니다. 산이 그렇게 거칠지는 않고 산이 순해요.
아주
순해.
기분 좋게 갔다 오는 산.
네, 가볍게 탈 수 있는 산입니다.
이쪽으로 나옵니다. 출구 나왔습니다.
순천사랑 상품권 했어요.
<laughs>
맛있겠다.
자, 여러분, 우리는 도착했습니다. 오, 한 10km 정도 되네요, 거리가.
제법 많이 걸었다, 그지?
그리고 키포인트는 산보다 여기 강천산 계곡 따라 쭉 올라가는 그 길이 정말
트랙 여기는 아직, 근데 계곡길은 아직 단풍이 물이 중간중간 들었어요.
단풍이 이뻐요. 그죠?
다 안 들었어요.
이제부터 그도 들기 시작하네요.
정상은 들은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들기 시작해서 작년보다 조금 단풍이 며칠 늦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부터 오셔도 됩니다. 지금도 많이 오시는데 충분히 좋지만 며칠 있다 오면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강천산 여기 매력이 있어요.
매력 있어요.
너무 좋아요. 그러면 우리 또 다음 산에서 만나요. 바이.
뿅.
뿅.